동방의 나라가 새로운 질서를 이끌 것이다. 경제 시스템이 변화하면서 사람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재산을 축적할 것이다. 세계 경제가 한순간에 흔들릴 것이며 그 충격은 모든 나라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가 어떻게 변화할 것이라 생각하나요? 세상의 흐름을 읽고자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깨어있는 자가 되십시오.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경제적으로 중요한 변곡점이 될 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바반가가 예언한 경제적 변화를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녀의 예언이 과연 현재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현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바반가는 세계 경제의 흐름과 관련된 중요한 예언을 여러 차례 남겼습니다. 그녀는 돈의 개념이 바뀔 것이라 말했고 세계 경제가 한순간에 흔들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경제 질서가 형성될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예측도 남겼습니다. 이 예언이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경제의 주요 변수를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부동산 금융시장 에이아이, 그리고 글로벌 경제 상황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동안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등의 영향으로 부동산 시장이 조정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리가 안정되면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장기적인 주택 수요가 줄어들고 있어 수도권과 지방의 부동산 시장이 양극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바바반가는 도시가 재편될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재개발과 재건축 붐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기존 건물들이 허물어지고 새로운 공간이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금융시장과 주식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관련 산업이 더욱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이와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제 위기로 인해 외국인 투자 자금이 빠져나갈 경우 한국 증시도 큰 변동성을 겪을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기존 돈의 개념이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암호화폐의 확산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각국이 디지털 화폐 도입을 논의하고 있으며 한국 역시 이에 대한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자동화의 발전도 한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에이아이 기술이 더욱 발전하면서 많은 일자리가 변화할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사람들이 기계에 의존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와 로봇 자동화가 본격화되며 인간의 역할이 점점 줄어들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또한 글로벌 경제의 변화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한국 경제 역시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동방의 나라가 새로운 질서를 이끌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한국이 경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의 기회와 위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회 요인으로는 에이아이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산업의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금리 안정화로 인해 투자 환경이 개선될 수 있으며 K 콘텐츠와 한류 산업이 더욱 영향력을 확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위기 요인도 존재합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인해 경제 성장률이 둔화될 가능성이 크며 글로벌 경기 침체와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 역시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바바반가의 예언을 기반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은 경제적으로 큰 변화가 예상되는 해입니다. 돈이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은 디지털 화폐의 확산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며 도시가 재편될 것이라는 예언은 부동산 시장의 변화를 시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기계가 인간을 대신할 것이라는 예언은 에이아이와 자동화의 확산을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안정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은 수도권 및 핵심 입지를 중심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주식은 에이아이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등 미래 성장 산업 중심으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크므로 장기적인 시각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에이아이와 자동화 시대에 대비해야 합니다. 기술 발전으로 인해 전통적인 직업 구조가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아이와 티 관련 기술을 익히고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글로벌 경제 흐름을 주시해야 합니다. 미국, 중국, 유럽 등 주요 국가들의 경제 변화가 한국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야 하며 한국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펼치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금융위기에 대비한 비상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급격한 경제 변화 속에서도 유연한 사고방식과 학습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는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위기이자 기회가 공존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바바반가의 예언 속에서 우리는 디지털 화폐 시대, 도시 재편, 에이아이 혁명과 같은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정치와 외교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국내외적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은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바바반가는 세계 질서가 급변할 것이며 기존의 지도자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권력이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녀의 예언이 대한민국의 정치와 외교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환경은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큰 변화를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의 정치 구조가 유지될지 아니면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할지 불확실한 가운데 국내외 경제 위기, 국제 정세의 변화, 남북 관계 등이 정치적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한 국가에서 정치적 혼란이 발생할 것이며 기존의 권력이 흔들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대한민국 정치의 변화와 맞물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집권 중반기에 접어들면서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와 평가가 엇갈리고 있으며 이는 정치적 대립과 사회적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서는 중반기에 접어든 정부가 국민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사례가 많았습니다. 만약 경제 상황이 악화되거나 외교적으로 위기가 발생할 경우 정치적 불안정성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바바반가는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정치적 판도가 변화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정치 세력이 부상하거나 기존 정치 질서가 재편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만약 현재의 정치 체제가 국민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정치 지형은 예상보다 빠르게 변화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의 외교적 입지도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바바반가는 세계 질서가 새롭게 재편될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특히 동아시아가 국제사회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외교적으로 더욱 독립적인 노선을 구축해야 하는 시기가 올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외교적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중국과의 경제 협력을 강화해야 하는 현실적인 고민이 필요합니다. 만약 국제 정세가 급변할 경우 대한민국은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바반가는 남과 북이 다시 연결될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한반도의 평화 프로세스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현재 남북 관계는 경색된 상태이지만 국제 정세가 변화하면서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이후 북한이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외교적 변화를 시도할 경우 대한민국과의 관계 개선이 다시 논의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바반가는 동시에 전쟁의 위협이 다시 떠오를 것이라는 예언도 남겼습니다. 이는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이 다시 고조될 가능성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이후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격화될 경우 대한민국이 지정학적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북한이 군사적 도발을 감행하거나 동아시아에서 군사적 충돌이 발생한다면 대한민국은 외교적, 군사적 대응에 있어 더욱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정치와 외교 변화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정치적 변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권 중반기로 접어들면서 정부에 대한 평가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이에 따라 정치적 균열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하거나 기존 질서가 재편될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세대 간의 갈등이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바바반가의 예언처럼 사회적 분열이 극대화될 경우 정치적 혼란이 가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불안정과 사회적 갈등이 맞물리면서 정치적 대립이 더욱 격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대한민국의 외교적 입지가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속에서 대한민국은 보다 독립적인 외교 전략을 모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바반가의 예언대로라면 동아시아 국가들이 국제사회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남북 관계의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이 내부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외교적 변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으며 국제 정세가 변할 경우 남북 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이 고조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정치적 변화를 냉정하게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급격한 변화 속에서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합리적인 분석이 중요합니다. 둘째, 외교적 전략을 강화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국제 정세의 흐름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셋째, 사회적 갈등을 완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대 간의 갈등과 정치적 대립이 심화될 경우 이를 조정할 수 있는 사회적 합의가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정치적, 외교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바반가의 예언 속에서 우리는 정치적 불안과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 국제 질서의 변화와 남북 관계의 변동과 같은 중요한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대한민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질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한 예언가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예언 중 많은 것들이 현실이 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일부는 그녀의 예언이 과장되거나 후대에 조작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예언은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바바반가가 남긴 주요 예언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그 신뢰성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바바반가의 예언이 현실이 되었다고 평가받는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언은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전 사고에 대한 것입니다. 바바반가는 거대한 재앙이 북쪽에서 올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될 것이며 공기는 오염되고 물이 마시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이 나온 후 몇 년 뒤 천구백팔십육 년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해당 지역은 지금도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예언은 바바반가가 미래를 정확히 예측했다는 주장의 대표적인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두 번째 예언은 이천일 년 구 점 일일 테러입니다. 바바반가는 강철새들이 미국을 공격할 것이다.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될 것이며 공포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고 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알카에다의 테러리스트들이 납치한 비행기가 뉴욕의 세계무역센터를 공격하며 미국 역사상 최악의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이 예언도 그녀가 미래를 정확히 내다보았다는 증거로 자주 거론됩니다. 세 번째 예언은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입니다. 바바반가는 큰 물결이 오고 해안가의 마을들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인도네시아에서 발생한 규모 구 점 일의 강진으로 인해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했고 인도양 연안 국가들에서 약 이십삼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예언도 그녀의 신비로운 능력을 증명하는 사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예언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입니다. 바바반가는 이천이십 년쯤 인류에게 거대한 질병이 닥칠 것이다. 전 세계가 이 병에 걸릴 것이며 치료법을 찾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발생하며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선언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으며 인류는 몇 년 동안 이 병과 싸워야 했습니다. 이 역시 바바반가의 예언이 적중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바반가의 예언이 모두 정확했을까요? 사실 그녀의 예언 중 현실이 되지 않은 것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그녀는 이천십 년에 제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에는 세계대전이 발생하지 않았으며 현재까지도 글로벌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천십육 년 유럽이 붕괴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유럽연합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며 일부 국가가 이유를 탈퇴하긴 했지만 완전히 해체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바바반가의 예언은 신뢰할 수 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예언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그녀의 예언이 후대에 해석된 것이거나 사람들이 사건이 발생한 후에 그녀의 말을 끼워 맞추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바바반가의 예언은 명확한 날짜나 장소를 언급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이 사건이 발생한 후에야 이 예언이 바로 그것이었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언이 모호할수록 해석의 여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일부 예언은 자의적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녀가 특정한 사건을 예측했다는 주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시골 출신의 맹인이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일어날 중요한 사건들을 예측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을 남깁니다.